안녕하세요. 김덕수입니다. 저희 지난 영상에서는 리눅스, 유닉스에 대한 개요를 살펴보았고, 그거를 유닉스, 리눅스를 저희 윈도우 시스템에 한번 깔아보았고요. 기본 명령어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1강의 마지막 영상이고요. 저희가 실습을 하기 위해서는 컴파일을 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유닉스, 리눅스 시스템에서 컴파일 환경을 어떻게 구축하는지, 그리고 저희가 비주얼 스튜디오나 다른 IDE들 사용하는 프로젝트와 비슷한 개념으로 쓸 수 있는 makefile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 리눅스에 쓰는 컴파일러가 어떤 건지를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리눅스에서 쓰는 컴파일러는 GNU C 컴파일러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제 대부분의 유닉스, 리눅스 시스템에서 사용하는 컴파일 시스템이고요. 명령어로는 gcc라는 형태로 gcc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gcc 컴파일러라고도 부릅니다. 그래서 사용법은 여기 gcc라고 컴파일러 이름을 써주고 옵션을 적은 다음에 우리가 컴파일할 그리고 관련된 파일들의 이름을 적도록 되어 있습니다. 옵션은 이제 중요한 거, 옵션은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옵션, 우리가 많이 쓸 옵션을 살펴보면은 첫 번째는 -c 옵션입니다. 이 옵션은 이게 실행 파일을 만들지 않고 object 파일만 만들도록 하는 옵션입니다. 저희가 어떤 코드를 컴파일하게 되면은 object 파일을 먼저 만들고 이 object 파일을 다른 object 파일들과 묶어서 실제로 실행 파일을 만들게 되게 되죠. 그래서 이 object 파일을 만드는, 이 object 파일만 만들겠다 하는 옵션이 -c입니다. 네, 그 다음에 옵션이 -o 옵션인데요. 아웃풋 파일의 이름을 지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실제 만들어낼 execution 파일의 이름을 지정하는 옵션이에요. 만약에 이 옵션을 주지 않고 이름을 지정하지 않는다면 기본적으로는 a.out이라는 이름의 실행 파일이 생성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은 저희 gcc 해서 우리가 test라는 파일을 C 코드를 만들어 놨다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gcc 하고 test.c 이렇게만 치고 컴파일을 하면은 a.out이라는 파일이 생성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object 파일만 만들고 싶다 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c를 해주면 될 거고요. 그리고 앞서 봤듯이 저희가 아웃풋 파일 이름이 a.out이 아니라 어떤 이름, 우리가 지정한 이름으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만약에 저희가 test라는 이름으로 아웃풋 파일을 만들고 싶다고 하면은 gcc -o test 하고 test.c 하고 컴파일을 해주시면 test라는 아웃풋 파일, 이게 실행 파일이죠.
실행 파일이 생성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게 저희 gcc 컴파일러의 가장 기본적인 사용법입니다. 네, 그래서 간단히 실습을 한번 해보면요. 저희가 사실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Hello Linux라는 거를 우리가 프로그램 만들어 놨었죠. VI 에디터를 이용해서. 자, 그것을 사용을 해서 컴파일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을 지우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우리 hello linux.c라는 걸 만들어 놓고 이 녀석을 컴파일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gcc 하시고 가장 간단히는 이 파일 이름 바로 써주시면은 컴파일이 됩니다. 리스트를 보시면은 기본 파일명 아웃풋 이름은 a.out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게 생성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a.out이라고 하면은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실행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는 a.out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이름으로 파일을 만들고 싶다. 나는 hello라는 이름의 실행 파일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o 옵션을 주시고 여기에 만들고 싶은 이름을 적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컴파일을 진행해 주시면은 hello라는 이름으로 생긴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여기 hello를 실행을 해 보시면 정상적으로 출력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녀석을 가지고 실행 파일을 안 만들고 그냥 object 파일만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요. hello.o 하시고 네, .linux 하시고 치시면은 이건 아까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고 이 object 파일 hello.o라는 보통 object 파일의 확장자로 o를 사용을 하고요. hello.o가 생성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아까 만들어 놨던 걸 좀 지우고 다시 보여드리면요. hello 지우고 h out 지우고 hello. 그리고 네, hello.o도 지워보겠습니다. 네, 아이고, 네, o를 지우면은 네, 지워진 위치에서 다시 저희가 object 파일만 만드는 명령어를 실행을 해 볼게요. 팁 중 하나는 저희가 화살표를 위아래로 옮기면은 저희가 이전에 실행했던 명령어들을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해보면은 자, 여기 실행 파일이 안 생기고 얘는 hello.o라는 object 파일만 생긴 걸 볼 수 있고, 자, 이 녀석은 저희 실행 파일이 아니기 때문에 실행이 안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간단하게 실습을 해 보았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슬라이드로 다시 돌아와서 다음 내용을 보도록 하죠. 자, 다음으로 볼 것은 makefile이라는 것과 make입니다. 자, make와 makefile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고 여러분 실제로 실습하시거나 과제를 제출하실 때도 반드시 이 makefile을 만들어서 제출해야 되는 내용이니까 주의 깊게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make file이 무엇인가 보도록 하죠. 자, make file이라는 것은 컴파일 방법을 기술하는 파일입니다. 어떤 의미냐? 내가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데 거기에 굉장히 많은 파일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 많은 파일들을 어떻게 컴파일 하는지를 다 우리가 일일이 컴파일을 다 하기 힘들죠. 뭐 파일이 100개 있는데 얘를 수정할 때마다 100개 파일에 대해서 컴파일을 쭉 하는 건 굉장히 귀찮은 일이잖아요. 근데 이 컴파일하는 방법은 정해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컴파일하는 방법을 이 make file이라는 곳에다가 적어 놓는 거죠. 이 컴파일 방법을 여기다가 적어 놓으면 우리가 그것을 매번 command line을 쓰지 않더라도 컴파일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Visual Studio나 일반 IDE들에 있는 프로젝트 파일과 유사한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프로젝트 파일을 보면은 다양한 이제 이 프로젝트를 구성하고 있는 다양한 파일들이 다 들어가 있고 그에 대한 컴파일 방법들이 기술되어 있죠. 그 역할을 하는 게 make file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이 make file을 만들어 놓고 그럼 어떻게 이제 컴파일 또는 build를 하느냐를 보면은 이 make라는 명령어를 사용을 해서 우리가 build를 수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make라는 것은 이 make file에 따라서 컴파일을 수행하는 녀석입니다. 컴파일을 수행해서 실제 실행 파일을 생성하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 녀석은 이제 최초의 컴파일 이후에 변경된 파일만 알아서 컴파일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일일이 이걸 변경됐으니까 얘만 컴파일하고 또 컴파일하고 이런 과정들을 하실 필요 없이 이 여기다 우리가 컴파일하는 방법만 잘 적어 놓으시면 make라는 명령어만 사용을 해서 쉽게 컴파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make file이라는 거는 일종의 프로젝트에 대한 기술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기술서를 보고 실제 컴파일을 수행하는 녀석은 이 make라는 녀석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make file이 없으면 어떻게 일이 생기는지, 왜 불편한지에 대한 예를 하나 보도록 하죠. 자, 다음 같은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만드는 프로젝트가 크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파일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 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이 다섯 개의 파일로 가지고 실제 마지막에 실행 파일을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이 녀석들을 보니까 이 foo header 파일과 foo 소스 코드를 가지고 object 파일을 하나 만들어야 되고 bar header 파일, bar 소스 코드를 가지고 object 파일 하나 만들어야 되고 main이라는 header 소스 코드를 가지고 main이라는 object를 하나 만든 다음에 이 세 개를 묶어서 마지막에 하나의 실행 파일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가정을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까지가 개념적으로 설명하면은 네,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게 이제 컴파일 하는 거죠. 여러분 C 언어 배울 때 배우셨겠지만 컴파일해서 생긴 object 파일들을 하나로 묶어주는 작업이 우리가 linking 한다고 하죠. 링크하는 작업을 여기서 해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make 파일이 없다면 이렇게 해야 될 거예요. 우선 우리가 object 파일을 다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object 파일을 만들 때 사용하는 옵션 -c라고 했습니다. 이 C 옵션을 통해서 object 파일을 만들 거고 파일의 이름을 지정하기 주기 위해서 O라는 마찬가지로 O라는 옵션을 사용을 하고요. 그래서 main을 가지고는 main.o를 생성을 할 거고 이거는 소스 코드는 얘다 라고 해줬고요. 그 다음에 foo.o를 생성하기 위해선 foo.c를 컴파일해야 되고 bar.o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bar.c를 컴파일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까지 한 거죠. 여기까지 진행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럼 이 파일들이 생성돼 있으면 얘네들 다 linking해서 최종적으로 app.out이라는 실행 파일을 만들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C 옵션이 없죠. 최종 output 파일 이름을 지정을 해주고 관련된 파일들을 다 object 파일들을 적어주면 마지막에 이 녀석이 생성되게 됩니다. 자, 이 과정이 처음에 한번 할 때는 그리고 파일이 이렇게 한 5개 정도 object 파일이 3개 정도 필요할 땐 크게 귀찮지 않을 수 있겠지만 이거를 매번 한다고 생각하면 상당히 귀찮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어디다 적어 놓고 그냥 명령어 하나만 입력하면 컴파일이 되게 하면 좋겠다 라고 하면 이 make 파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녀석이 있으면 우리가 make라는 명령어를 사용하면 이 레시피에 따라서 컴파일을 진행해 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귀찮은 거를 방지해 줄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는 또 이 귀찮은 거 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이거를 하면서 우리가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경우죠. 우리가 이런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예, 색을 좀 바꿔 볼게요. 네, 이런 경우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얘를 수정을 했어요. bar라는 녀석을 수정을 했습니다. 하다 보니까 얘를 수정을 했어요. 그러면 다시 이런 과정들을 거쳐야겠죠. 이런 과정들을 거쳐서 이 실행 파일을 만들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걸 다 하는 게 이게 좀 귀찮은 건 둘째 치고 이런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다시 컴파일을 해야 돼 라고 명령어를 치다가 실수로 여기를 바로 여기를 main.c로 해버렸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죠? 예, 이 main.c를 컴파일해서 아웃풋 파일로 bar.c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 덮어 써지게 되고 이 파일이 이상한 파일이 생성이 돼 버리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게 만들어 놓은 코드를 날려버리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실수를 생각보다 자주 하죠. 여러분들 해보시면. 자, 이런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이 make 파일이라는 녀석을 만들어서 사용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makefile 이제 어떻게 만드느냐를 알아야겠죠. 자, makefile을 만드는 모습을 만드는 것을 같이 보도록 하죠. 네, 이거는 이런 실수를 하면 여러분이 좌절할 수도 있으니까 makefile을 만들어 사용하자라는 뜻입니다. 자, 넘어가서 그렇다면 이 makefile은 어떤 형태로 생겼는가라는 걸 보도록 할게요. 네, makefile은 일단 이 소스 코드가 있는 폴더에 들어가게 되고요. 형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생겼습니다. 엄청 뭔가 긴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복잡하지 않고 앞서 봤던 여기 있던 이 부분들을 이제 적어 놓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처음에 이 우리가 최종적으로 만들 게 app.out이라는 파일인데 그 녀석에 필요한 파일은 이 세 개다. 그리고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command, 이런 컴파일 명령을 주어야 된다. 이 앞에 나와 있는 이 녀석 그대로인 거죠. 자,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걸 알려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그 다음으로는 얘네를 만드는 법을 알려줘야겠죠. 그래서 main.o를 만들려면 얘네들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 명령어는 이렇게 하면 된다 라는 걸 적어준 거고요. foo.o를 만들려면 이 두 개 파일이 필요하고 컴파일 명령어는 이렇게 생겼다. 그 다음 bar.o를 만들려면 이 두 개 파일이 필요하고 여기 이런 명령어가 필요하다. 이 명령어를 실행하면 된다라는 걸 적어 놓은 게 make 파일입니다. 뭐 생각보다 어렵지는 않죠. 여기에 필요한 파일, 예, 파일 목록을 적는 거고 여기에 컴파일 명령어를 적음으로써 우리가 만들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이 make라는 명령만 실행을 하면은 컴파일이 알아서 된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한번 실제로 보도록 하죠. 네, 그래서 저희가 파일들은 다 만들어 놓았고요. 보시면은 make 파일 안에를 보시면은 저희가 앞서 말해 둔 것처럼 다 적어 놓았죠. 우리가 만들어낼 파일, 필요한 파일들, 그 파일을 만들기 위해서 실행해야 될 컴파일 명령어가 쭉 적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있는 상태에서 현재는 소스 코드들만 있고 make 파일이란 파일만 있습니다. 여기서 make라고 적어 주시면은 저희가 입력했던 명령어들이 쭉 실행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실제로 object 파일들이 생성이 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실행 파일이 생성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실행을 한번 해보면은 네, im foo im bar라는 명령이 실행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여기서 저희가 하나 수정을 해보도록 하죠. 뭐 bar.
네, 이 녀석이 이게 아니네, var가 있어야 되네 라는 걸 하고 var 2, 2, 2, 2, 2라고 해보죠. 자, 이렇게 수정을 했다고 했을 때 원래는 저희가 명령어들을 다 입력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make만 해주면은 앞서 봤던 것처럼 아, 수정된 거는 var.c만 수정됐으니까 이 녀석만 컴파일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생성된 var.o object 파일을 이용해서 최종 아웃풋 파일만 만들어내는 모습. 요 모습과 차이가 있죠. 실제로 make라는 녀석을 필요한 것만 딱 컴파일해서 만들어 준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저희가 수정된 내용이 잘 반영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돌아가서 계속 보도록 하죠. 자, 그래서 make file에 대해서 전체적인 구조 간단히 설명드렸는데 이제 세부적인 이제 룰을 좀 설명을 드리면 make file은 이제 네, 룰 블록이라는 걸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앞서 우리가 봤듯이 여기가 타겟이죠. 우리가 만들 파일 여기다 적어 놨었죠. 저희가 앞서 봤듯이. 그 다음에 dependency에는 예, 필요 파일이 여기다 적혀지게 되는 걸 봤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그 아랫줄에 여기 탭을 주시는 거 중요하고요. 예, 탭이 있어야 되고 레시피를 적어줍니다. 레시피, 아까 우리 컴파일한 명령어를 적어주는 모습이었죠. 저희가 앞서 봤기 때문에 낯설지 않을 거예요. 실제로 이런 식의 있고 여기 있는 레시피들을 쭉 실행을 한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그런데 우리가 저기 있는 내용들을 다 적는 게 좀 번거로울 수 있어요. 좀 뻔하잖아요. 여기 보면은 이 녀석들 보면은 여기에 명령어들이 좀 뻔해요. 위에를 보면 이 명령어들은 당연히 이 명령어를 쓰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뻔한 명령어들은 우리가 안 치고 싶죠. 이걸 안 쓰고 싶어요. 그리고 이 녀석, make 녀석도 잘 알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뻔한 명령어를 치지 않을 수 있도록 implicit rule을 제공을 해줍니다. 암묵적인 어떤 규칙이 있는 거죠. 그래서 자주 사용되는 규칙들을 자동으로 처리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스 코드를 이용해서 object를 만드는 이런 일들은 자동으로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보시면은 이제 우리의 타겟하고 dependency만 적어준 거죠. 필요한 녀석들, 목표하는 파일 이름만 적어주면 이 아래에 있는 이 녀석들은 이 make라는 녀석이 알아서 해줄게 라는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타겟에 대한 dependency까지는 반드시 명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게 명시하지 않으면은 반영이 안 될 수 있어요. 무슨 말이냐? 여기 있는 이 파일을 만약에 안 적어 주었다 하면 얘가 수정이 돼도 이 명령어를 수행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개념이 됩니다. 그래서 dependency는 반드시 다 적어 주어야 우리가 원하는 대로 컴파일이 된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마찬가지로 간단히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앞서 만들었던 우리 make 파일을 한번 수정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다 있는데 이 녀석들은 우리가 implicit null로 해준다고 하니까 지워 보겠습니다. 자, 지우고 만든 다음에 그리고 make를 다시 해보면 네, 변화된 내용이 없다고 나오네요. 일단 좀 변화를 그러면 시켜 보도록 하죠. 네, 우리 이번엔 foo를 바꿔볼까요? 네, 이번엔 foo도 2로 바꿔볼게요. 하고 make를 해도 정상적으로 우리가 컴파일을 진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네. 하시면 정상적 컴파일이 진행된 모습을 보실 수 있죠. 자, 보신 것처럼 이렇게 뻔한 내용들은 우리가 안 적을 수 있다. 대신에 타겟과 dependency는 명확하게 적어주어야 된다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가 make 파일에서 매크로 일단 일종의 이제 variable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variable을 사용하는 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variable 사용하는 법은 간단합니다. 여기에 variable을 선언을 해서 쓰면 되는 거죠. 자, cc라는 녀석은 gcc를 나타내는 variable이고 cflags는 옵션을 적은 거고 우리가 사용할 object 파일들, 그 다음에 타겟을 이렇게 변수 형태로 적어 놓을 수 있습니다. 변수 형태로 적어 놓게 되면은 우리가 여기만 적어 놓으면 이 밑에 부분을 우리가 그대로 복사해서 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다른 프로젝트에도 타겟 형태는 항상 거의 일정하니까 그 다음에 dependency, 그 다음에 컴파일러 이름, 그 다음에 마이너스 o, 그 다음에 요거는 특수한 문자인데 이 달러 표시랑 이 at 표시를 해주면은 current target 이름을 자동으로 넣어주게 됩니다. 이 녀석이 여기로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들어가고 우리가 obj로 설정했던 이 variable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variable에 접근할 때는 이 달러 표시하고 이 안에 괄호 안에 variable 이름을 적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우리 아까 적어놨던 거 그대로 적어 주시면은 원하는 대로 컴파일이 진행되게 되겠죠. 이런 variable 꼭 이런 형태가 아니더라도 내가 만드는 make 파일에서 자주 쓰는 어떤 명령어들이나 이름들이 있으면 variable을 사용하면 조금 더 간단하게 작성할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makefile 하게 되면은 앞서 보셨던 것처럼 되게 많은 파일이 생성이 돼요. 보시면은 여기 뭔가 파일이 엄청 생성이 됐죠. 이 object 파일도 있고, 그리고 불필요한 얘네 이제 한번 실행 파일 만들면 이제 object 파일들은 없어도 되잖아요. 그래서 얘네를 지우고 싶으면 우리가 일일이 하나씩 지워 주어야 될 거예요. 실행 파일도 지우고 싶으면 또 하나 지워줘야 명령을 써야 될 거고. 근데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귀찮아요. 그래서 컴파일 해놓은 파일들을 지우고 싶다 할 때가 있습니다. 모든 걸 좀 깔끔하게 지우고 싶다 할 때 우리가 clean rule이라는 걸 쓸 수 있습니다. Clean, 깨끗하게 하기 위한 룰이죠. 그래서 build로 생성된 파일들을 삭제하는 규칙입니다. 그래서 여기 clean이라는 목표를 적어주시고 clean하기 위한 방법, 레시피를 요 밑에 적어주신 후에 make하고 뒤에 clean이라는 옵션을 주면은 여기 있는 레시피대로 다 실행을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없는 파일들을 한 번에 지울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다 모아 보면 다음과 같은 형태가 되죠. 보시면 저희가 앞서 했던 것들 쭉 들어와 있고 여기에 clean rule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한 가지 또 눈에 띄는 게 있으실 텐데요. 여기 all이라는 키워드가 나왔고 뒤에 target이라고 적어 두었는데 이 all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우리가 make를 할 때 이 make 파일에서 가장 먼저 보는 녀석을 여기다가 적어준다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들 타겟을 보통 이렇게 적어주는 것이 일반적인 패턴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는 모습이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게 될 일반적인 패턴이 될 것입니다. make 파일의 일반적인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요. 더 이제 일반화시키면 다음 같은 형태가 되니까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든 것도 한번 실습을 해 보아야겠죠. 네, 지금 보시면은 제가 make 파일을 만들어 놓았고요. 저희가 앞서 봤던 거 그대로 적어 놓았고 여기 all 해서 첫 번째 타겟을 지정을 해 주었고 clean rule도 여기 지정을 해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현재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make라고 하면은 이 녀석이 컴파일을 해서 실행 파일을 만들어낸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실행이 되죠. 그 다음에 여기 object 파일들도 생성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프로젝트 컴파일한 걸 다 지우고 싶다라고 하면은 파일을 일일이 다 지울 필요 없이 make하고 clean이라고 해주시면은 필요 없는 파일들을 지우는 명령어가 실행이 되고 다시 깨끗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make 파일을 만들어 놓으면은 컴파일 할 때도 편하고 컴파일 한 것을 지울 때도 편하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네, 편하게 되고 더불어서 더 중요한 거는 여러분의 실수를 많이 줄여줄 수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기본적인 컴파일 방법 그리고 makefile이라는 걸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았고요. 여러분들이 실습하실 때 많이 쓰셔야 되니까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타 또 참고할 만한 자료를 몇 개 알려드리면 이 makefile 만드는 게 좀 번거롭다라고 하면은 이 cmake라는 네, 이 cmake라는 툴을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실제로 우리가 웹에 있는 누가 올려놓은 이제 오픈소스 같은 거 쓰실 분들 보시면 거기서 이제 컴파일하는 방법을 이 cmake라는 형태로 제공을 많이 해줍니다. 그래서 오픈소스를 사용하실 때 많이 쓰는 거니까 한 번씩 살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이제 참고 자료들도 쭉 모아 놓았으니까 makefile을 배우는데 가장 좋은 거는 언제나 official 매뉴얼이죠. 이 녀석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거고 그 외 tutorial들 그리고 CMake에 대한 블로그 글들을 링크를 남겨 놓았으니까 한 번씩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첫 번째 강의 시스템 프로그래밍 개요에서는 시스템 프로그래밍이 무엇인지 이야기를 했었고 그 다음에 왜 우리가 시스템 프로그래밍을 왜 배워야 되는가, why를 이야기를 해봤고요. 그리고 유닉스 시스템을 왜 사용하는지 그리고 기본적인 유닉스 시스템 그리고 리눅스 시스템의 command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명령어들을 배워봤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실습하기 위해서 알아야 되는 컴파일 환경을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makefile 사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네, 1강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다음 영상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스템 프로그래밍을 하게 될 거고 두 번째 강의, 첫 번째 여러분들이 배울 system call은 파일 입출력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 중에서도 low level 파일 입출력이어서 system call 기반의 파일 입출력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강의 들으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